네, 안녕하세요. 중섭의 1.3.1 버전 이제 하가 이야기 이제 콜라보 스토리가 업데이트 된다고 지금 공지가 올라왔고, 그거에 대해서 저희 알다시피 미술가 편 이제 그대로 하고 있죠. 그래서 이거에 관련해서 추하고 있고, 그리고 보시면 첫 번째 여기는 버드 플랜입니다. 저희 나라 버드 플랜에서 다음에 보상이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금 구매하거나 기존에 구매하신 분도 그거에 대해서 소급 적용해서 같이 줄 예정이랍니다. 아마 이제 월정액이랑 버드 플랜 이게 같이 사용되는 거 다 일괄 적용해서 줄 예정이라고 봅니다. 영상은 한번 보시겠습니다.
おい、ここって。
メメントスではなさそうだ。明らかに異常事態だが。
俺の刀でナマス切りにしてくれる。このパレスの主は俺のかつての師、マダラメ一龍斎と呼ばれる画家だった。弟子の作品を自分のものとして発表し、奴を改心させるため、俺は怪盗団に加わった。理不尽には抗え、そう教えてくれた。刀の錆にしてくれ。見せてやろう、俺たちの美を。フォックス、マイル。さあ、仕掛けるぞ。これでどうだ。ナマス切りにしてやる。蹴散らせ、五右衛門。この景色、値万両にしてみせよう。この輝き、このフォルムは。
유스케가 되게 잘 나왔죠? 먼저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픽업 각각 나와있죠? 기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콜라보 스토리 이제 이 2단계 2-1, 2-1에는 유스케만 나옵니다. 그래서 되게 보시면 팰리스가 되게 예쁘죠? 그리고 궤도 거래소랑 마찬가지로 이런 짜잘한 재화들, 이제 뽑기권, 무기 뽑기, 그리고 스킬 올리는 거, 그리고 뭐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. 전무 일라나? 사성 전무겠죠 이것도? 두 번째 새로운 보스라고 하고 3-10에 이게 이 보스를 상대하고 난 뒤에 이제 마코토 관련해서 나올 예정입니다. 이 보스 되게 이제 2장에서 많이 보셨죠? 이거 원작에서 다 보셨을 겁니다. 세 번째, 그러면 뭐 이런 그림 조각 맞추는 던전이 있다. 이제 이게 아마 스토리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르블랑에 보시면 이게 추가되겠죠, 우리 유스케가. 그 다음 거는 또 축구부 관련해서 4장이 업그레이드 됩니다. 축구부 서브 스토리 4장이 업그레이드 되고, 그 다음 관련해서는 뭐 없고, 아까 말했던 거 커피 캔디 반 보이시죠? 여기 30개를 회복하는 커피 캔디 반이 포함되어 있다, 요정에게. 이걸 나중에 일괄 소급해서 적용해 줄 거다. 그리고 버드 플랜도 마찬가지로 상향된 거를 다 적용해서 줄 거다 라고 합니다. 여섯 번째는 이제 새로운 룩이 나온다. 그리고 이런 보상을 이제 얻을 수 있다라는 거 보이겠네요. 이거는 이제 프로필이랑 뭐 코인이랑, 아마 이 코인이 그걸로 제가 판매됩니다. 제가 인게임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게임에 들어오시면 원래 밀리터리 이제 들어가 보시면 이제 코인 교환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, 여기에. 그래서 여기 보면 상점에 들어가시면
新しく入荷したモ デルがある。
이 5성 무기 교환이 있죠?
それにすんのか？
아마 이거에 필요한 코인일 것 같습니다. 행운 코인. 이제 이걸 10개를 모으면 이제 5성 무기를 아무거나 교환 가능합니다. 물론 상시것만 됩니다. 상시만. 엔젤하트까지 포함되어 있죠. 다음 패스에 포함될 거다 라는 걸 알게 되겠네요. 그래서 다음 패스에 이게 이런 게 옷이랑 이런 게 포함되어 있다. 그리고 4개가 새로 들어오죠. 4개가 이제 의상 3개랑 이제 무기 코인, 교환 코인 이게 새로 들어온다. 아마 이걸 수급 적용해서 이번 다음 패치 때 같이 일괄적으로 줄 것 같습니다. 패스 새로 바뀌면서. 옷은 이렇게 생겼다 라는 거 보여주네요. 그리고 흑몽에 대해서 나와있죠. 새로운 흑명이 나왔는데 아마 유스케 쪽 접대로 보입니다. 빈결 약점으로 보이죠. 여기 모양이. 그래서 유스케 접대가 또 올 겁니다. 그래서 몽타뉴, 이제 슌, 유스케 이런 애들 키워서 아마 써야 될 겁니다. 마음의 바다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걸 할 거다 라는 걸로 보여집니다. 네, 이걸로 이제 1.3.1 버전을 마치고 그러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